넷플릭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 출연한 배우 정해균씨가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을 촉구하는 집회에 참석했습니다. 정해균 씨는 이날 새벽 두 시 서울 종로구 광화문에서 진행된 윤 대통령 파면 촉구 농성장을 찾았습니다. 이어진 인터뷰에서 정해균 씨는 오늘 광화문 모임에 와서 촛불 집회하고 저희 후배랑 사랑하는 동생이랑 집회 끝나고 술 한잔 먹고 광화문이 또 보고 싶어서 왔다고 운을 뗐습니다. 이어 정해균 씨는 저는 축구를 너무 사랑하고 야구를 너무 사랑한다. 근데 저는 토트넘 손흥민의 하이라이트를 십이월 삼일 이후에 거의 보지 못했다. 저는 한화 이글스의 십 년이 넘은 팬으로서 시범 경기를 하고 있는데도 보고 있지 못하고 있다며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사태를 간접적으로 언급했습니다. 그러면서 내가 왜 이걸 보지 못하고 있을까라고 자문한 정해균 씨는 이게 탄핵 정국 해결되지 않으면 저는 못 볼 것 같다고 소신 발언을 이어갔습니다. 끝으로 정해균 씨는 저는 제 일상을 위해 싸우고 싶다. 평화를 위해, 가치를 위해 싸우고 싶다며 모두들 일상으로 돌아가는 오월, 유월, 칠월 이천이십육 년, 이천이십칠 년 되시길 바란다. 여러분 끝까지 파이팅이라고 지지자들을 격려했습니다. 정해균 씨는 드라마 시그널, 구르미 그린 달빛, 나의 아저씨, 백일의 낭군님, 형사록 등에 출연했습니다. 최근에는 넷플릭스 폭싹 속았수다에서 오해순의 작은아버지 역으로 열연했습니다.